안녕, 내 이름은 루이지야. 내 이름은 제이든. 우리 1편에서 엄청 재밌었지. 그래, 엄청 재밌었지. 이제 2편을 시작할 건데 모두들 준비됐지? 나도 준비됐어. 그럼 시작한다. 제이든. 여긴 무슨 일이야? 아, 너가 여행 계획 짠다고 했잖아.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지. 그래? 마침 내가 계획을 짜놨어. 그래? 그럼 우리 근데 그게 무슨 계획인데? 내 택배가 오면 알려줄게. 무슨 택배? 무슨 택배? 아, 너가 그때 황금 블록을 밟고 공중으로 떠오르는 걸 무서워했다고 했잖아. 아, 맞아, 엄청 무서웠지. 그래서 내가 이번엔 새로운 사다리를 하나 준비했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 그래, 그거 좋겠네. 그럼 우리 여기서 기다릴까? 그래. 아, 이제 10분 있다가 올 거야. 째깍 째깍 째깍. 도착했습니다. 이거야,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 내가 이거 설치해줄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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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됐다. 이제 올라가 볼까? 슈크 슈크. 짝깍 짝깍. 이크 똥 똥. 우리 여기 앉아서 여행 계획을. 갑자기 무너졌다. 내가 다시 고쳐줄게. 이게 엄청 약하대. 그래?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여행 계획이 뭔데? <clears throat> 우리 옛날에 여행 갔던 데 있잖아. 거기 마법의 성 같은 거 있었잖아. 아, 그랬었지. 거기 엄청 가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지금 가는 거야. 그래? 그래. 그리고 내가 자동차도 하나 사놨어. 바로 이 자동차. 딴딴딴. 이 자동차는 이걸 돌리면 속도가 더 빨라져. 그리고 이 자동차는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이제 자동차 타고 여행을 가볼까?
아, 잠깐만! 나 준비가 아직 안 됐어. 거기는 무서운 악당이 산다고 했어. 그래? 무슨 악당인데? 어떤 물체를 발명해서 사람들을 병에 걸리게 한다고 했어. 그래? 엄청 무섭겠네. 그럼 우리 이제 가볼까? 그래. 너가 여기서 이걸 돌리고 있어. 알았어. 헤이, 자. 그럼 내가 운전을 할게. 운전은 여기 이렇게 딱 서서 하면 된다. 자, 이제 이걸 돌리고 있을게. 영차, 영차. 그럼 이제 갑니다. 부르르 루. 여기가 그 마녀의 성인가? 저기 엄청 이상하게 생긴 마녀가 있어. 무서워. 무서워. 일단은 대비를 하자. 저 마녀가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잖아. 그래.
이거 먹, 이거 계란 먹자.
어떻게 할까? 일단 가서 저 마녀가 우리 마을 사람들을 병에 걸리지 못하게 해보자. 그래. 일단 가서 얘기를 해보자. 그래. 이자. 돌리는 것도 챙겨갈까? 아니, 챙겨가지 말자. 그래. 축축축축축축축. 저기 마녀? 너희 누구냐? 저는 제이든이고요. 저는 루이지예요. 그래, 너희도 병에 걸리게 해줄까? 아니요, 우린 그래서 찾아온 게 아니고 우리 마을 사람들 병에 걸리게 해주지 마세요. 난 그럴 순 없다. 왜냐하면 나는 나 악당이니까. 잠깐만. 저 머리는 저거 내 개 두 마리 아니야? 맞는데? 왜 저희 개 두 마리를 가져간 거죠? 왜냐하면 나는 그 개들이 갖고 있는 힘으로 이 바이러스를 만들었다. 이 바이러스도 이제 너희를 아프게 할 거다. 무서워. 일단 도망가자. 너무 무서워. 안 되겠다. 너무 긴장돼. 우리 다음 편에서 찍자. 이거 너무 무서워. 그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